안녕하세요, 허미노입니다. 우리 유튜브 우리 도미노들 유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여러분들 어디냐 하면 여주 휴게소입니다. 여주 휴게소. 예, 제가 지금 부산 가는 길인데 여주 휴게소에 왔기 때문에 휴게소 맛 탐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휴게소의 음식들을 맛보고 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아이 가시죠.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어, 소세지 미토바. 저는 통새우 미토바 하나랑 어묵, 어묵 한 컵 주세요. 어묵 하나. 얼마예요? 이쁘다. 응. 새우. 새우 없나? 응. 안에 새우가 들어있어. 맛있다, 아빠. 자, 어묵. 여기 삼천오백 원짜리 어묵이에요. 삼천오백 원짜리. 음. 어묵 맛있죠? 어묵 맛있는 거야. 아, 아, 여기 자율식당. 여기. 아니, 두 개 주세요. 두 개, 흑미밥 두 개. 두 개 주시고, 예, 돼지고기 두루치기 주시고요. 어, 같이 먹으면 되니까. 돼지고기 두루치기 요렇게 나와요. 요렇게 하나하나씩 계산하는 거예요. 저는 우거지 된장국, 순두부 찌개탕이요. 고등어구이 하나, 돈가스 하나 주시고요. 기가 막히네요. 이거, 이거 하나 먹읍시다. 또 먹을 겁니다. 멸치볶음까지 요렇게. 요렇게 한상하면 이 금액이 얼마인지 나온, 얼마 나오는지 볼게요. 아, 만 칠천칠백 원. 알겠습니다. 아, 생각보다 많이 나왔어. 생각보다. <laughs> 여러분들 이거 맘 놓고 여기 다 시켜버리면, 예, 뭐 몇만 원 나오겠는데요. 예, 자율식당이라 그래가지고, 어, 고속도로마다 운영하시는 곳이 따로 있고, 옛날에 또 추억도 있고, 자율식당은 예전에, 어, 아버님하고, 네, 고속도로 이렇게 다니면서 먹었던 이제 추억도 있다, 있다 보니까 자율식당을 와봤는데 어, 생각보다 좀 많이 나오네요. 마음 놓고 시키면 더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오늘은 적당량을 좀 시킨 것 같아요. 시킨 걸 볼게요. 돈가스, 돈가스 시켰고요. 콩나물, 콩나물 시켰고, 요거 그 멸치볶음, 제육볶음, 생선구이, 고등어구이죠. 고등어구이도 네, 국, 예, 된장국이고요. 요거는 김치. 여기 보면 순두부찌개, 순두부국이요. 이렇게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돈가스를 하나 먹어보죠. 돈가스. 돈가스는 음, 경양식 돈가스. 돈가스는 큰 기대를 안 하시는 게 냉동 돈가스 같아요. 우렁이 된장국인가? 국은, 국은 약간 심심한 게 그래도 꽤 맛있는 편입니다. 제육볶음. 전체적으로 간이 좀 심심해. 감기가 있어가지고 감기 기운이 있어서 코가 막혀서 맛을 못 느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고등어 발라 먹어보자. 응. 고등어는 음 고등어는 자반고등어, 자반고등어. 간이 잘 밴 자반고등어. 음? 요렇게 한 끼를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돈가스가 많이 별로다. 많이 별로다. 최근에 후방서 시장 돈가스 때문에 돈가스를 정말 많이 먹고 다녔는데 프리미엄 돈가스부터 시작해서 돈가스를 많이 먹고 다니다 보니까 이 돈가스 별로예요. 식감도 그렇고 소스가 별로예요. 소스. 된장국은 맛있어요. 음, 제육도, 제육볶음도 그렇게 썩 맛있진 않다. 여기에 맛있는 거는 생선구이라 맛있네요. 콩나물 무침, 그 다음에 멸치볶음. 음, 그 정도면 대체적으로 먹을 만한 맛입니다.
금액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서 자율식당은 그렇게 추천하는 식당은 아니에요. 근데, 근데 고속도로에 그런 자율식당이 있다. 음. 자율식당 자체가 약간 뷔페식은 아니지만 내가 골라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식당이거든요. 이런 식당이 있다라는 걸 좀 소개시켜주고 싶어가지고, 난 단품 메뉴나 이런 걸 싫어한다, 여러 가지 좀 먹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자율식당에 오셔가지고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정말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여주 휴게소 와가지고 어, 자율식당에서 이렇게 음식을 먹어봤는데 한번 와볼 만한 식당이에요. 한번 와볼 만한 식당, 식당이긴 하지만 맛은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맛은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 예, 다른 음식도 더 한번, 예, 맛보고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뻥튀기 메뉴, 뻥튀기. 뻥튀기, 군고구마. 군고구마도 이렇게 팝니다, 여러분들. 어묵이 이렇게 따로 이렇게 팝니다. 예, 어묵을 팔고요. 아, 타코도 있다. 치즈 타코. 타코도 다 팔고 있고. 브리또. 와, 브리또까지. 야, 이제 안 파는 게 없구나. 아, 그만, 그만. 그만, 그만, 맥반석. 예. Good! 아, 그래요? 호두과자. 야, 이게 마약을 뿌려주시네. 야, 마약 핫도그. 마약을 뿌려주시네, 마약 핫도그. 그 다음에, 소떡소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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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델리만주. 자, 여기서 앉아서 먹읍시다. 갑시다. 네, 소떡소떡. 소떡소떡부터 마약 핫도그, 델리, 대리만주, 그 다음에 여기 호두과자, 요거 오징어 요렇게 샀는데, 왜 요렇게 샀느냐? 오징어를 왜 굳이 비싼데 왜 이렇게 샀느냐? 기가 막힙니다. 요거, 요거랑 요렇게 오징어랑 요렇게 호두과자랑 요렇게 먹잖아요. 그러면 잔딴, 딴, 딴, 이거 뭐 짠단, 짠단, 짠단인가? 잔단, 잔단? 예. 음. 어, 그거, 그거. 치킨은 씹히는 식감부터 시작해서 진짜 맛있어요. 혹시나 여러분들 고속도로를 딱 오게 되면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를 이렇게 싸가지고 딱. 뜨거워요, 뜨거워요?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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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그리고 저는 아재 파워, 예, 밀키스, 사랑해요, 밀키스.
사랑해요. 밀키스.
새로운 맛을 도전해보기 위해서 델리만주를 산 거예요. 원래 호두과자랑만 이렇게 먹었었는데 델리만주랑 이렇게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요거는 호두과자랑이다. 음, 델리만주는 아니에요. 어, 델리만주는 아니에요. 굉장히 또 긴 마약 핫도그인데 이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치즈가루가, 치즈가루가 뿌려, 어, 짜. 어, 짜. 어, 어, 짜, 짜. 아, 치즈가루. 좀 그거 해야 되겠다. 짤 때는 어떻게 먹, 어떻게 한다? 델리만주를 하나 먹는 겁니다. 소세지랑 떡을 한 번에 이렇게 옆으로 베 먹어야 되는데, 그렇게 먹으면 우리 피디님이 싫어할 것 같아요. 그래서 소세지랑 떡을 한 번에 빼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역시 소떡소떡. 아, 오징어랑, 오징어랑 기가 막힌다. 오징어랑 이 조화가 예술입니다. 오징어의 쫀득쫀득한 맛하고, 호두과의, 호두과자의 호두의 고소한 맛하고, 안에 앙금의 달콤한 맛하고, 음, 이게 섞이니까, 아, 진짜 오묘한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진짜 한번 드셔보세요. 단짠단짠을 좋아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음, 맛있어. 음. 마약 핫도그도 맛있다. 이렇게 휴게소에 와서, 휴, 휴게소에 와가지고 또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을 먹어봤는데, 한번 오셔가지고 여기 휴게소에 한번 들르셔가지고, 어차피 그 고속도로 다니시면 피곤하시잖아요. 피로도 풀고, 어, 맛있는 음식도 좀 먹고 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그럼 다음 또 우리 맛있는 음식으로, 예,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빠이빠이.